서른세 번째 물건입니다. 경상북도 경주 토지 건물 전체 매각입니다. 이것도 누가요? 그 뭐 일억 팔천에 한 번 떨어진 걸 질렀다가 미납에서 한 번 더 떨어진 건데, 여기가 건물이 여기 도로변에 있는 건물만 살짝 저렇게 이렇게 보게끔 만들었지 안에는 옛날 건물이에요. 제가 판단했을 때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여기 뭐 보게끔 되면 현관이 두 개가 있어갖고 그 세를 따로따로 주게끔 돼 있는 길쭉한 물건입니다. 보면은 여기 보면 전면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여기 현관이 두 개가 있죠. 그 뒤로 보면 그 전면하고는 새로운 건물이죠. 여기 보면 여기는 앞에 건물 뒤는 이렇게 지붕을 이렇게 조립식으로 만들어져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된 거고 이렇게 길쭉하게 된 거가 돼갖고 여기 앞에는 제가 보기에는 상권이 좀 살아있기는 한데 제가 보기에는 별로인 것 같기 때문에 이것도 질러서는 안 되는 물건으로 봅니다. 그렇지만 지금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을 때에 질르지 않고 낙찰 받으면 마진이 조금은 있을 거로 판단합니다. 서른네 번째, 서른다섯, 서른여섯, 세 번째 물건까지는 전부 다 제주도 물건입니다. 제주도 물건을 한 개씩만 골랐더니 뭐라고 그러더라고요. 교수님, 비행기 타고 한 개 이차로 들어갔다 떨어지고 기왕 오면 너무너무 서운하고 싫어요. 그러길래 내가 그러면 제주도 물건은 무조건 세트로 세 개를 고른다. 일단 세 개를 입찰 들어가 본다. 이렇게 된 건데, 여러분이 제주도 물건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아셔야 될 것이 뭐냐면 거의 제주도 물건은 매년 조금씩 상승을 하고는 있어요. 그렇지만 매번 상승하고 거래가 있기 때문에 감정가격하고 이 실거래 가격하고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맞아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대부분이 제주도 물건은 상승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돈이 있으신 분들이 제주도 물건을 사가지고 바로 팔고 나오려는 것이 아니라 몇 년 가지고 있다고 팔게끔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에는 사지 않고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지면은 팔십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사이에 낙찰을 받아요. 어떤 거는 팔십 퍼센트, 어떤 건 팔십오 퍼센트, 어떤 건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하면 낙찰을 받았고 바로 팔고 나오면 감정가 정도는 팔고 나올 수 있는데 취등록세, 양도세 내고 등기비용 빼고 나오면 남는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칠십 퍼센트 그냥 떨어지면 그 최저가로 써야지 돈 조금 남는데 최저가 써야 낙찰을 못 받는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물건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면 현정화, 현정화가 옛날에 저기 뭐 탁구선수 아니에요? 현정화.
예.
여기에 이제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돼 있는데 보게끔 되면은 여기 보시면 연세로 이백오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제주도 일 년 살아보기 해가지고 이천육 년도에 가서 연세로 이백오십만 원을 내면서 일 년 살아보기 하다가 그냥 괜찮으니까 계속 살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항력은 제가 보기에는 없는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여기 평수가 몇 평이죠 지금?
토지가
백오십칠 평인데 오억 칠천이죠. 그럼 평당 얼마 거래요? 삼백?
네,
사백?
사백 조금.
사백은 조금 안 되죠. 삼백팔십은 되겠죠. 자, 자 보십시오. 서귀포에 있는데 포구에서 백 미터밖에 안 떨어졌죠. 백 미터밖에 안 떨어졌지만 여기가 장사하는 곳은 아니죠. 그러니까 한 백 미터밖에 안 떨어지면 한 제가 알기로는 이백에서 삼백 정도 가는 거고, 포구에서 얼마 안 떨어져 있어서 장사를 할 수 있는 곳이라면 삼백에서 사오백을 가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장사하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감정가가 사백 가까이 됐다는 건 내가 보면 조금 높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사십구 퍼센트까지 한번 더 떨어진 거예요. 그래도 제가 보기엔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가야지 낙찰을 받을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집을 사가지고 바로 팔고 나오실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연세로 한 이백오십만 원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서른다섯 번째 물건인데 토, 서귀포의 토지 건물 전체 매각입니다. 이것도 보면 구십칠 평이니까 아까보다 더 평수가 작습니다. 근데 감정가격은 더 높죠. 감정가격이 높은데 땅도 높지만은 건물도 높은 겁니다. 토지가 얼마죠? 사억 팔천육백이죠. 건물이 얼마죠? 삼억 팔천백이죠. 그러니까 토지만 해도 감정가격이 상당히 높, 높은 건데 건물이 감정가격이 높은 겁니다. 건물을 상당히 잘 지어놨더라고요. 아주 화로롭게 제대로 잘 지은 집입니다. 잘 지어졌죠? 그렇죠? 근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저보고 이 집 가질래? 아까 집 가질래? 그러면 전 아까 집 가져요. 건물이 더 잘 지어진 것보다는 바닷가와 가까운 게 더 좋습니다.
너무 이뻤어.
제주시 존, 존읍, 조천읍 토지 건물 전체 매각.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최저 가격으로만 쓰셔야지 더 이상 높게 쓰시면 안 되는 물건이고, 어쩌면 이거는 한 번 더 떨어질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에 제가 추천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왜 그러냐? 한번 보시겠습니다. 건물을. 도로가 여기 이렇게 있고 집이 여기 이렇게 있죠.
네.
집이 있는데 마당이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이 도로에 건물이 있죠. 또 이 도로에 건물이 있으면 이, 이 집 들어갈 때 건물로 집 들어가는데 쓰는 거예요, 못 쓰는 거예요? 이 도로.
없어.
못 쓰는 거죠. 이제 지금 경매로 나온 것은 팔백삼십팔 다시 사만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팔백삼십팔 다시 십이를 지금 같이 쓰고 있어요. 현황은. 항공사진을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됐다 보니까 우리 지적도상으로 이렇게 받고 여기에 창고가 지어져 있죠. 그런데 사실 보면 가운데로 도로를 집을 쓰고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만약에 낙찰을 받아서 이 사람하고 다투게 되끔 된다 그러면 우리 마당이 없고 건물은 철거해서 어떻게 한다? 가져가서 내가 진입도를 만들어주고 마당이 없는 땅이 되거든요. 근데 일반 주택이 아닌 것 같아요. 무슨 영업용 건물 같은 거예요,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앞에 마당이 없을 때는 치명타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높게 쓰면 안 되고 최저 가격으로 쓰든지 아니면 한 번 더 떨어지든지 갈 때 가서 결심을 하셔야 되는 물건인 겁니다. 오늘도 제가 열심히 이제 강의를 했는데, 오늘 충청도나 증평이나 아까 옥천이나 이런 데 나온 것은 제가 현장 답사를 다 했던 것이거든요. 현장 답사는 신건이든지 뭐든지 자신나게 추천하는 겁니다. 보면. 근데 갔다 온 곳이 있고 못 갔다 온 곳이 있는데, 여러분이 다니 뭐 아시다시피 이제 그 제가 다음 주서부터는 현장 답사를 좀 더 많이 다닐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니려고 해서 이제 그 둘째, 넷째 토요일 날에는 제가 추천 물건을 하고, 첫째, 셋째 분은 현장 답사를 다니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현장 답사를 이제 같이 다니면서 고리도 하고 수험생들하고 같이 다니려고 이제 준비를 했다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잠, 잠시 중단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이게 끝나고 팔월 달서부터 조금 이제 예방주사 다 맞고 백신 다 맞고 나서 괜찮다 그러면은 현장을 다녀서 권리분석을 보고, 현장을 가서 보면은 두산에게만 조사를 해보면 이건 얼마에 입찰 들어가면 얼마의 돈이 남는다 안 남는다가 바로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게 서류상으로 지금 추천을 했는데, 앞으로는 그 현장 답사를 같이 가서 다 권리분석을 해보고 그 자리에서 결론이 나고, 현장 답사를 같이 가셨던 분이 제가 이거를 입찰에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딱 얘기를 하면은, 그러면 발표하지 않고 그 사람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하는데, 경기도와 서울, 충청도는 현장 답사를 다니고 강원도까지도 다닐 겁니다. 못, 못 가는 데는 전라도와 경상도는 저 혼자 다닐 수밖에 없고, 충청도, 경기도, 서울권까지는 우리 현장 답사를 제가 뽑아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다니면서 권리분석을 그대로 그 자리에서 하고 다 설명드리고 입찰에 내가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현장 답사 같이 갔던 분이 결심한다고 하면은 발표를 하지 않고 현장 답사를 갔던 분에게 우선권으로 드리겠습니다 할 수 있는 걸 그렇게 팔월 달서부터는 준비를 하려고 생각 중에 있고, 경상도나 전라도는 저 혼자 다니고 어, 동영상이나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투를 하려면 어느 분한테 얘기를 해야 될까요? 공투를 또
공투를 하려면 공투에 이제 저기 뭐야 들어오셔야지 되거든요.
어느 분한테 얘기를 하죠? 물건에 대해서.
어, 그거는 이제 들어오시겠다고 우리 저기 뭐야 김희주 이사한테 얘기를 하시게끔 되면은 어, 우리 그 임원들한테 얘기를 해서 이런 이런 분이 이렇게 하겠다 하게끔 되면은 그러면 우리 뭐 투자금 받겠습니다 하게끔 되면은 투자금이 오백만 원이에요. 오백만 원이고 지금 저기 뭐면 사 개월에 육십만 원 받는 것이 추천 물건, 그것이 사 개월에 육십만 원이 아니라 그때부터 일 년 동안 백이십만 원이 돼요. 바뀌어지고 오백이십만 원을 내게끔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공투를 한다. 그럼 오백만 원 냈으면 나가 공투가 다 됐냐 하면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제가 추천한 물건을 가지고 임원들이 다 조사를 해보고 입찰에 들어가서 낙찰을 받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천만 원짜리를 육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다고 가정하십시다. 그러면 육천만 원을 천만 원짜리를, 그러니까 일억짜리를 육천만 원 낙찰을 받으려고 그러면은 입찰 보증금 천만 원이 들어갔겠죠. 천만 원이 들어간 거는 아까 오백만 원 낸 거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천만 원 주고 낙찰을 받았으니까 잔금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잔금을 낼 때 먼저 천만 원을 냈으니까 육천만 원을 내면 오천만 원만 내면 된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육천만 원을 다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낙찰 받았는데 이거는 어떤 식으로 처리하고 어떤 식으로 처리해서 시간은 얼마 걸리고 마진은 얼마 남을 겁니다 하고 발표를 하게끔 되면은 우리 오백만 원 냈던 사람들 중에서 가만히 들어보고 어 나도 거기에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가 잔금을 매달 며칠 냅니다. 그러면 나도 거기에 같이 참석을 하게끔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공투 인원이 사십오 명인데 사십오 명 중에서 다섯 명이 내가 잔금 내겠습니다 하지 않습니까? 그럼 잔금 낼 걸 육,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육천만 원 주고 낙찰을 받았잖아요. 육천만 원 주고 낙찰 받은 것을 다섯 명으로 나누면 오 등분을 하게끔 되죠. 거기다 등기 이전 비용이 있죠. 그것까지 다 합쳐서 오 등분에서 뿜빠이를 하는 것을 잔금을 걷는 겁니다. 그럼 다섯 명에서 낙찰 잔금을 냈지 않죠? 그럼 다섯 명이서 나서서 겨우 그때부터 같이 뒤처리를 해나가는 거예요. 소송을 할 수도 있고 협상을 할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고 다 해가지고 팔고 팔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산 가격이 있고 파는 가격이 있죠. 산 가격과 파는 가격을 세무사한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세법에 의해서 얼마를 띈다는 것이 세무사가 딱 가르쳐주죠. 그럼 그거 나머지를 빼고 나면은 순수한 마진이 남죠. 마진이 남으면 마진 남은 거에 제가 십 퍼센트를 갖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운영하는데 같이 뛰었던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이 갖고 나머지는 운영을 안 하고 그냥 집에서 가만히 있으면서 잔금 받는 사람이 있죠. 그 사람들한테는 팔십오만 원을 오 퍼센트를 갖고 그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겁니다. 건별로. 그러니까 오백만 원을 냈다는 얘기는 내가 공투한 것이 아니라 낙찰을 받은 걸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같이 참여를 해서 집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낙찰을 받으면은 소송도 해야 되고 등기도 해야 되고 협상도 해야 되는 것을 낙찰 받은 사람들이 같이 움직여서 다니는 사람들이 세 명이 있을 수도 있고 다섯 명이, 다섯 명이 있을 수도 있고 혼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 사람이 오 퍼센트를 또 갖는 거고 먼저 내가 십 퍼센트 갖고 그 같이 움직였던 사람이 오 퍼센트 갖는 거예요. 그리고 안 움직이고 집에서 가만히 있었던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뛰고 나면 팔십오 퍼센트를 그 마진에서 나눠서 가져가서 배당해서 건별로 그런 식으로 해서 끝나서 저기 뭐 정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뭐 두 달 전에 공투에 들어온 사람이나 두 달 후에 공투에 들어온 사람이나 손해볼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오백, 오백이십만 원 내놓고 들어가 봤는데 별거 없더라 그러면 아무 때든지 어떻게 하든 그거는 입찰 보증금에 썼다가 다시 도로 집어넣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어떻게 한다? 도로 찾아와서 아, 난 도로 직접 언제든지 줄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 물건이 이렇게 소개할, 이렇게 추천해 주신 물건이 많은데, 이 물건 중에서 어느 물건을 갖다 이렇게 다 공투하고 싶다고 그랬을 때,
아니, 그러니까 우리 보면 공투에 이미 임원들이 뽑혀져 있어갖고 임원들끼리 어떤 물건을 얼마에 입찰 들어가자고 자기네들이 의논해요. 내가 기억, 저기 뭐야.
그 물건을 저희가 이제 공투 참여할 때, 그 물건을 갖다가 참가를 하고 싶다고 결정할 때, 물건을 고르는,
아, 그런데 그거는 이제 낙찰을 받고 나야지 찾는 거를 하는 거지.
그 물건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그걸 입증합니다. 물건은 공투로 참여하고 날 때, 그 물건을 어떻게, 내가 참여하고자 하는 물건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그걸
낙찰 받으면 발표한다니까.
아,
공투 밴드가 있어요. 거기에 공지를 해요.
아, 공투 밴드에다가요?
네.
아,
그러니까 공투에 들어오시게 되면 공투 밴드가 따로 있어서 거기 어떻게 되고 있다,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어 있다는 게 다 알려지는 거야.
예.
회의는 언제 한다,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입찰에 어느 거는 누가 입찰에 들어가고 어느 건 누가 입찰에 들어간다. 이런 것이 거기에 다 나오게끔 돼 있습니다.
아, 이제 공부가 그 금액 그때는 은행 대출은 활용을 안 하나요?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낙찰 받은 사람들끼리 그 이번에 은행 대출을 받아서 하고 반은 우리가 냅시다.
예.
아니면 그냥 대출 없이 그냥 합시다. 하는 것들을 잔금 낸다고 결정할 때 그 사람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의논해서 결정하는 거예요. 나는 추천받은 것을, 추천받은 물건을 추천해주고 얼마 입찰에 들어가고 누가 들어가느냐는 본인들이 하고, 낙찰 받고 나면 뒤처리를 나하고 같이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세 개야, 크게. 하나는 뭐냐면 물건 고르는 게 하나 있고, 입찰에 들어가는 것이 있고 뒤처리하는 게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입찰에 들어갈 물건을 고르는 건 제가 하는 거예요. 골라는 물건 가지고 얼마에 어떤 물건이 들어갈 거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낙찰 받고 나면은 내가 잔금을 내갖고 같이 뒤처리하겠다고 해서 결정이 되면은 뒤처리는 저하고 잔금 낸 사람하고 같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진이 남는 걸 어떻게 한다? 서로 나누게끔 된다. 이런 이해가 가셨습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공투에 하던 사람이 내가 나가고 싶다 그러면 나가도 되는 거고, 어, 나는 지금이라도 어떻게 들어오고 싶다 들어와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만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낼 때 오백이십만 원을 내고 들어오거든요. 그 이십만 원을 뭐냐면 입찰할 때 차비도 쓰죠. 답사도 가죠. 그럴 때 이십만 원 정도는 써야 되기 때문에 낙찰을 못 받더라도 입찰하러는 가야 되는 돈이 있기 때문에 이십만 원은 무조건 내 입회금으로 내야 되고, 오백 안 한다고 하면 찾아갈 때는 오백만 원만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그 얘기 돼야 되는데, 먼저 주에 우리가 낙찰을 받아서 잔금을 안 내고 천만 원을 벌어서 들어왔죠. 지금 통장에 우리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그거 천만 원 들어온 것을 잔금을 안 낸 것은 공투자 전원에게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스물다섯 명이다. 스물다섯 명이다 그러면 천만 원 벌었으니까 일 인당 이십만 원이다. 이십오만 원이다. 어떻게 한다? 나눠서 가져도 되고, 그러지 않고 천만 원을 우리 임원들 저기 뭐야 운영 경비로 뭐 협장도 가야 되고 뭐 가야 되면 우리 지금 돈 내고 있지 않습니까? 입찰 보러 가는 분들은 오만 원, 뭐 현장 답사가 뭐 얼마 이렇게 나오는 것을 그 보유했다가 그대로 어떻게 한다? 쓰고 연말에 마진에서 같이 계산할 것이냐는 거는 이제 회의에 붙여서 결정해서 절 보고 아니 그냥 그러지 말고 그냥 지금 뭐 나중에 돈 낼 때 내더라도 차비 낼 때 내더라도 지금 나눠 가십다 그러면 바로 어떻게 한다? 나누는 거고, 아 그게 우리 통장에 들어와 있는 법인 통장에 들어와 있는 돈이니까 그대로 어떻게 한다? 유보합시다. 보고서를 어떻게 한다? 우리 또 지금 오백이십만 원 내는 걸 나중에 쓰다 보면 이십만 원 금방 쓸 수 있잖아요. 그 모자라면 또 몇십, 돈 십만 원씩 또 내야 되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어떻게 한다? 둡시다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잔금을 안 내고 수익을 올린 거는 전체에 의해서 배분이 되는 권한이 있고, 잔금을 내야지 되는 건 잔금 낸 사람들끼리 마진을 가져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잔금을 내, 내는 것이 있고 안 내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두 개가. 그러니까 계약금만 가지고 어떻게 한다? 낙찰을 받아서 잔금 안 내고 우리가 수익이 생긴 거는 잔금 안 내더라도 전체에 대해서 배당이 돼야 되는 것이 맞지 않나 그런 얘기. 그리고 우리 가끔 가다가 지금 보면 그 이렇게 그 잔금 안 내고 수익이 올리는 게 일 년에 몇 건씩 있어요. 제가 잘 골라서 해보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가 보면 지금도 오늘도 제가 몇 개 고른 것 중에서 잘 하면은 잔금 안 내고도 수익이 올릴 수 있는 게 오늘도 한 두 서너 건 있잖아요. 보면.
그 등기는 그 개인, 그 공투로 공동 투자하는 사람 앞으로 등기되는 건가요? 회사 법인으로 등기되는 건가요? 등기 이전은?
무슨 얘기예요? 네? 아, 등기는 여러분들이 법인을 하나 만들었어요.
등기 이전은? 예,
그러니까 오백만 원 낸 사람은 주, 주주야, 그 사람들이.
예,
그 주주에 있는 법인 이름으로 낙찰을 받는 거예요. 내 법인 이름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말하면 그 법인이라는 것이 만들어져 있는데 오백만 원을 내면은 그 사람이 주주로 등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간다고 할 때 오백만 원 다시 달라 그러면 주주 탈퇴서를 써서 제출하고 오백만 원 받아가는 거예요. 이해가 가셨습니까?
예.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 이 주 후에 다시 뵙는 걸로 하고, 이 주 후에는 더 좋은 물건을 더 많이 가져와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히 들어가십시오.